자, 어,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동안 좀 뭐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아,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현재 포틀랜드에 있고요. 포틀랜드 오레곤 주에 있는 아주 멋진 도시 포틀랜드에 있고요. 어, 토론토를 출발해서 샌디에고를 갔다가요. 샌디에고에서 다시 밴쿠버, 캐나다의 멋진 도시 밴쿠버로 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포틀랜드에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포틀랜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예요. 멋진 도시 포틀랜드. 한국은 지금 아마 추석 연휴, 긴 연휴에 들어갔을 텐데 부럽습니다. 저는 이렇게 미국에서 오늘 또 추석 연휴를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차들이 많아 근데 여기. 자, 어, 우리가 토론토를, 토론토에 살고 있기 때문에 토론토를 출발해서 캐나다에서 가장 먼 도시는 밴쿠버고요. 토론토를 기점으로. 자, 그 다음에 미국에서 가장 먼 도시는 샌디에고예요. 그 다음에 이거 포틀랜드도 먼 데고 가장 먼 데 중에 한 곳이고, 시애틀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는 엘에이도 마찬가지고요.
Speed warning.
토론토를 출발해서 가장 서쪽에 붙어 있는 샌디에고, 로스앤젤레스, 또 이거 포틀랜드, 또 시애틀, 그리고 캐나다에서 가장 먼 도시 밴쿠버까지 돌아보고 들어갈 거예요. 이제 밴쿠버에 월요일 날 하차하면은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정해진 게 없고 아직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텍사스를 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아, 여기서 고장이 났네. 아, 차가 많네요, 포틀랜드에. 자, 추석 명절 한가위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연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포틀랜드에서, 포틀랜드 오레곤이었습니다.